좋아요과 구독 눌러주세요. 여러분, 오늘은요 바로 반칸피 파쿠르 할 거예요. 네, 그럼 빨리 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네, 이게 반피인가? 아무것도 하트가 안 보이는데? 호잇, 어, 깼다. 어, 일 단계. 호잇. 내가 물러가는 게 분명해. 아, 아니네? 어, 뭐야. 아, 저기 거미줄 있네? 호잇. 따, 아. 또 거미줄로 가는 거야. 또, 진짜 반칸이구나. 버튼이 어디 있을까? 여기 있을까? 없네. 어, 여기 있다. 호잇. 이 단계. 어디 있을까, 버튼. 일단 버튼 한 여기 있을 것 같은데? 느낌적으로. 오, 진짜 있다. 나이스. 일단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호잇. 호잇. 빠르게. 이거 어떻게, 이거 선인장 부실 수도 없고. 어, 뭐야. 이렇게인가? 오케이. 삼 단계. 일단 위치를 한번 봐야겠어. 이거 진짜 어려울 거예요, 아마도. 물, 물속에서 이거 찾는데. 안 돼. 어, 뭐야, 저기 있다. 딱, 한 번에 깰 수 있어, 잘하면. 안 돼! 오케이. 와, 살았다. 나이스, 깼다! 사 단계. 이거 뭐야. 호잇! 아, 아, 뭐야. 용하면 안 되었는데. 오류인가? 아, 오, 방금 아무것도 안 되는 거. 호잇. 아, 봐봐요. 아니, 왜, 오씨. 버그인가? 여기서 점프! 오케이. 아, 근데 여기서 어떻게 해야지? 이렇게인가? 봐봐요. 이렇게 안 돼요. 저는 어려워서 스킵할게요. 아, 맞다. 이거 점프해야 돼. 호잇. 아. 일단은 여기는 아닐 것 같아요. 반피 있다니까? 저기로. 역시. 그리고 여기로. 여기로 가서 저기로. 어, 안 되네. 어딘가? 어디지? 아, 어디지? 오케이. 여기 간 다음에 여기는 안 돼. 여긴가? 어, 여기네. 보니까 여기에요, 여기. 오케이. 빨리 가자. 호잇. 호잇. 나이스. 여기 다음에 여기다, 여기다. 백 퍼센트 저기다. 백 퍼센트 저기야. 백 퍼센트. 오케이. 자동 점프 안 돼. 아! 여기 오 단계도 꽤 어렵던데.
에이. 하나, 둘, 셋! 아, 그냥 빨리 가야겠다. 빨리 가는 게 답이네. 빨리 가는 게 답이. 오케이. 점프! 아, 왜 이게 안 되지? 아까는 잘 만지던데. 지금! 다시, 다시. 아, 이게 왜 이렇게 안 눌러져? 막 집중. 집중. 하지마. 하지 말라고. 나이스. 여기로? 없네. 뭐야. 아니네. 여기서? 딱, 오케이. 너무 쉬운데? 버튼, 어, 여기 있네. 나이스. 칠 단계. 아, 여기부터 어려워요. 칠 단계 진짜 어려워. 이거 하, 체크포인트 하면 안 돼요. 이거 안 돼, 안 되죠? 자, 이거는 진짜 어렵습니다. 솔직히. 여기, 여기로 가는 것까지는 꽤 쉬워요. 근데 여기부터 딱. 저 체크포인트, 저, 저거 뭐였지? 스폰 포인트 안 한 이유는요. 이거 누르기 위해서 저기서 계속 돼가지고 너무 어려워서. 네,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인 건가? 아니네. 저기 지운가? 아, 그럼 여기네. 호잇. 이렇게 한 다음에 어? 버튼 있다. 클리어. 나이스. 그리고 이제 보너스 스테이지는 뭐죠? 와우. 와우. 그것도 깨는 거겠지?
네, 저거는 그냥 이렇게 깬 거라고 엔딩을 볼게요. 엔딩. 음, 알았어. 돌아가기. 아니다. 엔딩에서 끝내야겠다. 엔딩, 호잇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. 바이!